필터 청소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보안경, 마스크, 장갑과 같은 보호 장구류를 착용해주세요. 바퀴형 의자는 위험하오니 고정된 의자나 사다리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청정환기 유닛의 점검구 커버를 열어주세요. 전열교환기 옆에 프리필터 2종을 각각 빼내어주세요. 전자 집진 필터를 빼주세요. 초미세 집진 필터를 빼주세요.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전자 집진 필터를 고정하는 나사를 풀어주세요. 프리필터 청소하기. 청소기로 표면의 먼지를 흡입한 후 중성세제를 부드러운 솔에 묻혀 물로 씻어주세요. 프리필터가 손상된 경우 경동나비엔 공식 쇼핑몰 나비엔하우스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제품 최초 설치 시 덕트 공사 과정 중 발생한 잔여물이 프리필터에 걸러질 수 있습니다. 필터의 불량이나 손상이 아니며 필터 청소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전자 집진 필터 청소하기. 필터의 가장자리에 플라스틱을 잡아주세요. 필터망을 잡으면 손상되거나 날카로운 부분에 다칠 수 있습니다. 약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풀고 전자 집진 필터를 약 20분간 담가주세요. 필터를 2, 3회 흔들어 먼지를 제거해주세요. 임의로 필터의 스크류를 풀지 마세요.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흐르는 물에 필터의 앞, 뒤를 번갈아 헹구어주세요. 필터를 흔들거나 에어스프레이를 뿌려 물기를 털어내세요. 그늘진 곳에 24시간 이상 충분히 말려주세요. 말릴 때는 실온의 바람을 사용하세요. 드라이기와 같은 고온의 바람은 필터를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청소 후 약간의 변색이 발생할 수 있으나 고장이 아닙니다. 전자 집진 필터를 자주 청소하면 필터 성능을 보다 좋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24시간 건조 후 수분이 남아있어도 사용상의 문제는 없습니다. 제품의 성능 유지를 위해 주기적인 필터 청소 및 교체가 필요합니다.
권장 주기는 자사 시험 기준 하루 12시간, 한 달 30일 사용 기준으로 산출되었으며 청정환기 유닛 사용시간 누적과 차압 센서를 통해 필터 수명을 가늠하는 방법으로 산정하였습니다. 청소 및 교체 주기는 실제 사용 환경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필터 및 전열 교환기 관련 문의는 고객 상담센터로 연락해주세요. 경동나비엔 공식 쇼핑몰 나비엔 하우스에서 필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경동나비엔.